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삼십일 수요일 모닝N울산 시작합니다. 울산시가 지난해부터 일상생활에서 시민들의 자부심과 자긍심을 높이겠다며 울부심 생활플러스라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울산시가 지난해 일 차 사업에 이어 올해 이 차 추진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해와 달라진 건 무엇보다 생활 분야에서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시민 체감형 분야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 제이 차 울부심 생활플러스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일 차 사업이 긍정적인 반응을 얻은 만큼 울부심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울산시는 기자회견 장소도 시민생활 중심의 시정 방향을 반영해 열린 도서관, 울산 책방 등으로 지난 삼월 새롭게 단장한 시청 본관 일 층에서 가졌습니다.
이 차에는 생활문화, 생활안전, 생활복지까지 총 삼 대 분야의 열다섯 개 사업입니다.
먼저 생활문화 분야에서는 태화강 국가정원에 야외 도서관을 조성하고 울산만의 이야기를 담은 울산의 밤 야시장과 어린이를 위한 문화공간인 울산형 공공키즈카페 등을 설치합니다. 생활안정 분야는 소상공인의 경영안정과 창업 촉진을 위해 임차료 일부를 지원하는 창업의 꿈 울산이 이루어드림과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 제로화 추진, 출산과 양육에 지친 부모를 위한 부모 수면 휴게 쉼터 설치 등이 포함됐습니다. 생활복지 분야는 출산휴가나 육아휴직 혜택을 받기 어려운 청년 소상공인들에게 대체인력 인건비를 최장 육 개월간 월 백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하는 자영업자 아이와 함께 행복업 사업과 울산시 명예사회복지공무원 만 명으로 구성된 이웃사촌 돌봄단, 그리고 울산형 스마트 경로당 조성 등도 추진합니다.
우리 울산은 그동안 기업이나 대규모 먹거리 사업에 중점적으로 행정을 펼쳐왔는데요. 이제는 생활 주변에서 우리 시민들이 소소한 재미나 그리고 소소한 민원이나 불편 상황까지도 잘 챙겨서 시민들이 직접적으로 체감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행정을 잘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시는 제이 차 울부심 생활플러스 사업에 삼 년간 백십이억 원 규모의 재정을 투입하는 등 열다섯 개 세부 사업이 모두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행정 역량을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시민 의견 반영 등을 통해 해마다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한 새로운 사업을 발굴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울산시가 국토교통부 주관 수소교통 복합기지 구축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돼 전국 최초로 수소트램과 차량의 복합 충전소 조성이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소교통 복합기지 구축사업 선정에 따라 울산시는 한국가스기술공사와 울산테크노파크, 어프로티움과 함께 내년부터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년간 국비 사십칠억 원과 시비 삼십육억 원 등 모두 팔십삼억 원을 투입해 남구 매암동 구 울산항역에 복합기지를 구축하게 됩니다. 울산시는 수소교통 복합기지가 구축되면 전국 최초로 수소트램 충전은 물론 상용차와 특수차의 수소 충전이 가능해집니다. 국민의힘 박성민 국회의원은 이천이십오 년도 정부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국회 산자중기위 심의에서 울산 지역 핵심 사업 등 여덟 건에 대한 총 사백삼십삼억 원의 예산이 반영됐다고 밝혔습니다. 박 의원에 따르면 스타트업 파크 조성사업 설계비 오억 원과 소상공인 창업 지원을 위한 라이콘타운 조성사업 십오억 원 등 중기부 소관 사업이 총 다섯 건이 반영됐고 산자부 소관 사업 가운데는 반도체 특화단지 폐수 처리시설 구축 관련 예산 삼백육십억 원 등 세 개 사업이 산자 중기위 전체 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박성민 의원은 상임위원회에서 울산의 미래를 이끌 핵심 예산이 반영된 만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도 해당 예산이 최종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을 포함한 전국 다섯 개 광역시에 지정된 도심 융합특구의 조성사업 활성화를 위한 국회 포럼이 어제 오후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출범식을 갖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어제 포럼 출범식에서는 울산 울주의 서범수 의원과 대전 동구의 장철민 의원이 공동대표를 맡았으며 박성민 의원과 안효대 울산부시장 등이 함께해 도심 융합특구 정책의 효율적인 추진을 위해 매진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도심 융합특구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모델 삼아 지방 대도시 도심 내 산업과 주거, 문화 등 복합 공간을 구축해 기업 투자와 청년 일자리 창출을 견인하는 거점을 조성하기 위한 특구로 지난 이천이십삼 년 제정된 도심 융합특구 특별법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행정안전부와 한국지역정보개발원이 주관하는 공감이 가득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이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공모 선정에 따라 울산시는 국비 이억 원 등 총 이억 이천만 원의 사업비로 증가하는 외국인 근로자와 다문화 가정의 원활한 지역 정착을 지원하기 위한 데이터 기반 맞춤형 정보 제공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합니다. 특히 외국인 주민센터에서 활동하는 다국적 외국인 상담원을 중심으로 스스로 해결단을 구성해 상담센터를 방문하는 주요 현황과 현장 정보를 콘텐츠화하고 외국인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다국어 콘텐츠를 제작해 십이월부터 본격 서비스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다음 달부터 든든 삼백육십오 거점형 돌봄기관을 시범 운영합니다. 이번 사업은 울산 지역 유치원과 어린이집 여섯 곳에 대해 맞벌이 가정 등 돌봄 공백 해소에 도움을 주고자 평일 야간과 토요일에 관내 모든 영유아를 대상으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시교육청은 등하원 지원과 놀이중심 프로그램 등으로 돌봄의 질을 높이고 앞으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울산에서 국제보호종인 홍여새 이백 마리가 한꺼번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국제보호종인 홍여새가 그것도 이렇게 한 곳에서 발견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발견 과정에서는 시민들의 제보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안예림 기자입니다.
뾰족하게 솟은 볏, 검은 눈가와 턱선을 따라 붉게 물든 날개 끝, 통통한 몸에 배는 황금빛을 띠고 있습니다. 이 새는 국제보호종인 홍여새입니다. 이달 초 울산 울주군 서생면 해안가 근처 숲에 무려 이백여 마리의 홍여새가 한꺼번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대충 한 이백 마리 정도 날라와서 먹이를 먹고 하고 있었어요. 얼마나 새들이 이쁜지.
몸 길이 약 십팔 센티미터의 참새과 조류인 홍여새는 주로 한국과 일본 등 동아시아에서만 관찰되며 개체수가 점점 줄어 국제보호종으로 지정됐습니다. 울산에서도 그동안 드물게 이십여 마리씩 발견되곤 했지만 한꺼번에 나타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새들을 처음 발견한 건 다름 아닌 시민새통신원이었습니다.
시간 될 때마다 이제 울산 지역에 어떠한 새가 있는지 뭐 소위 이제 얘기하는 탐조를 나갑니다. 이상한 새가 있어서 관찰을 했는데 이게 홍여새더라고요, 보니까.
최근 전국적으로도 시민 제보를 활용한 조류 탐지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해 오월부터 새통신원 제도를 운영해 시민들의 제보를 적극 수집하고 있습니다.
최근 울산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새들이 많이 관찰되고 있는데요. 이는 우리 울산시 새통신원 시민생물학자 관심을 많이 갖고 활동을 하기 때문인 걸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이 같은 시민 참여를 바탕으로 야생생물보호구역 지정 등 서식지 보전 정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민과 함께 만드는 생태도시 울산. 사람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JCN 뉴스 안예림입니다.
울산시 복지가족진흥사회서비스원과 부산시 사회서비스원은 어제 울산복지진흥원에서 제일 회 울산부산 사회서비스 정책 공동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행정 경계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서비스 사각지대 문제에 대응하고 광역지자체 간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세미나에서는 울산복지진흥원 박상미 연구위원과 부산사회서비스원 이진우 차장이 행정 경계로 인한 복지 사각지대 문제와 시도 공동개발 사업 추진 방안에 대해 주제 발표를 하고 지역 간 구체적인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대한민국 시도의회 운영위원장 협의회 정기회가 어제 울산 동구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영빈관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정기회에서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에 대한 비자 전환제도 촉구 건의안과 지방재정 건전화를 위한 지방자치법 개정 건의안 등 총 열한 건의 안건에 대한 심의와 의결이 있었습니다. 시도의회 운영위원장 협의회는 전국 시도의회 공동의회 관련 사안을 협의하기 위해 열일곱 개 시도의회 운영위원장이 함께하는 협의체로 월 일 회 정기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동강의료재단 동강병원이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과 관련해 지역 필수의료 분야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동강병원은 어제 원내 대표협의체 회의를 열고 올해 지역책임 의료기관 사업계획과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사업, 중증 응급이송과 전원 협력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지역책임 의료기관 공공의료본부 김기성 본부장은 지역책임 의료기관으로서 많은 시민들이 의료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의 미분양 주택이 소폭 감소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의 미분양 주택은 삼천칠백이십육 가구로 전달보다 여든다섯 가구 줄었습니다. 이 기간 악성 미분양이라 일컫는 준공 후 미분양 주택도 전달 대비 스물아홉 가구 감소한 구백육십사 가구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지난달 울산의 주택 매매 거래량은 전년 동월 대비 삼십이 점 칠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울산 북구청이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관내 모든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에 효율성이 높은 반사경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북구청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대형 차량이 쉽게 볼 수 있도록 키를 높인 반사경을 매곡초등학교에 시범 설치해 교통사고 예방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부터 오는 팔월까지 관내 모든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 교차로에 키를 높인 반사경 백육십 개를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충북 청주의 한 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이 흉기를 휘둘러 교직원과 주민 등 여섯 명을 다치게 하고 본인도 저수지에 뛰어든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교육계에선 학생과 교원의 안전을 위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일각에선 특수교육 대상 학생에 대한 편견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쯤 충북 청주의 한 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이 흉기를 휘둘러 교직원과 주민들을 다치게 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학생은 교내에서 교장 등 교직원 세 명에게 흉기를 휘두른 뒤 학교 밖으로 나와 정차 중인 차량 운전자와 행인을 차례로 공격하고 인근 공원 저수지에 뛰어들었습니다. 해당 학생은 특수교육 대상자로 지난해까지 특수학급에 있다가 올해부턴 일반학급에서 교육받고 있었습니다. 완전 통합 재배치 심사를 받아 일반학급으로 옮기게 된 건데 특수교육 현장에선 이번 사건이 자칫 장애 학생에 대한 편견으로 이어질까 우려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장애와 폭력 행동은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단 겁니다.
학교 현장에서는 이번 사건이 장애 학생의 폭력 행동으로 보기보다는 심리 정서 위기 행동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봅니다. 어, 가정과 연계하여 전문적인 외부 상담과 의학적 치료가 동반되어서 학교 구성원 모두가 안전한 교육활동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라는 점에 초점을 맞추면 오히려 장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차별적 인식으로 이어져 위기학생 문제를 근본적으로 예방할 수 없단 겁니다. 특수교육 현장에선 특수교육 대상 학생 역시도 학교 구성원으로서 위기행동을 보이면 비장애 학생과 마찬가지로 위기관리 대상자로 지정해 의료지원과 상담을 동일하게 적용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특수교육 대상 학생 학부모들은 학생마다 장애의 정도나 심리 정서적 상태, 환경 등이 다르기 때문에 학생에게 맞춘 개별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기 이전에 그 학교의 학생인 거잖아요. 교육적인 이런 지원들보다는 심리적인 부분이나 환경적인 부분으로 더 많은 지원이 돼야 될 것 같은데, 특수교육에서 뭔가 이렇게 지원받으면 일반 거기에서 받는 게 중복돼서 못 받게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올해 울산의 특수교육 대상 학생은 삼천백삼십오 명. 울산의 특수학교와 일반학교 특수학급, 통합학급은 매년 늘어나 올해 모두 이천오백여 학급에 달합니다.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 분리와 차별 없이 비장애 학생과 동등하게 치료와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교육당국의 보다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
유니스트 연구팀이 실제 암세포를 쓰리디 프린팅해 종양 조직의 성장 사진을 보고 예후를 예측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유니스트 바이오메디컬 공학과 박태은, 강현욱 교수팀은 서울 아산병원 명승재 교수팀과 함께 암 조직의 물리적, 생리적 특성을 에이아이가 학습해 유전자에 의한 단백질이 형성되는 과정을 예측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연구팀은 향후 면역세포와 혈관 구조까지 포함한 정교한 암 모델로 확장해 각 환자별 맞춤형 치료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소비 촉진을 위한 다양한 할인 행사가 남구 신정시장에서 열립니다. 남구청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전국 열여섯 개 전통시장에서 실시하는 농축산물 상시 할인 시범 사업에 울산에서는 유일하게 남구 신정상가시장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신정시장에서는 오는 유월 십삼일까지 국산 신선 농축산물을 이십 퍼센트 할인해 구입할 수 있으며 다음 달 구일부터 십삼일까지는 국산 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구매 금액의 최대 이만 원까지 되돌려받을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도 열립니다. 울산의 지질유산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한 울산시의회 지질유산연구회가 어제 시의회 대회의실에서 첫 모임을 갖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울산 지질유산연구회는 앞으로 지역의 지질유산 현황 관리와 현장조사, 시민과 전문가가 함께하는 토론회와 간담회 등을 통해 울산의 우수한 지질유산의 체계적인 보호와 관리 방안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연구회는 안수일 시의원이 의장으로 김종섭 의원이 간사를 맡으며 김수종, 김기환, 손명일 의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JCN 모닝N울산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